방금 전 오늘 오후 2시에 안희정 충남지사와 남경필 경기지사께서 세종시로 정치 행정 수도를 옮겨야 된다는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세종시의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와 남경필 경기지사가 제안한 세종시의 정치행정수도론에 전적으로 공감하고 25만 세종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희정, 남경필 두 분 지사의 주장처럼 세종시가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아닌 행정수도로 발전하는 것은 필연입니다. 21세기 우리 대한민국이 온전하게 성장하려면 세종시는 정치행정의 수도로, 서울시는 경제와 문화의 수도로 역할을 분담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의 수도권 집중은 세계 최악으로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우리나라의 수도권 집중은 수도권과 지방의 격차와 갈등을 초래하고 국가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균형 발전과 권력 분산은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사명이며 국민 모두가 공감하는 국가적인 과제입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이 추진했던 신행정수도 건설은 헌법재판소의 위헌결정 때문에 지금은 반토막이 나서 행정중심 복합도시로 건설되고 있지만 개헌을 통해서 이러한 위헌 문제를 해결하고 반드시 되살려내야 합니다. 안희정, 남경필 두 분 지사는 소속 정당을 초월하여 진실로 나라를 걱정하는 충정에서 세종시에 국회와 청와대, 대법원, 대검 등을 이전하여 정치, 행정, 사법수도로 만들자고 주장하였습니다.
국정 컨트롤 시스템 붕괴와 권력 집중으로 인한 부패를 극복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해 서울에 몰려있는 부와 권력을 전국으로 분산하고자 제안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정치 지도자들의 소신과 안목에 경의를 표하며 세종시는 곧 정치행정수도라는 공약이 꼭 실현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